안녕하세요. 네, 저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학생들도 왔네요. 재밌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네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누군지, 왜 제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 그다음에 보인고 1학년 영어 내신 특징, 그다음에 내신 자료 관리, 그다음에 제가 방학 때 어떤 수업을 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요. 이거 이제 제 수업을 들었던 이번에 2학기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물어봤어요. 제가 입학식 이기 전 1년 전 돌아간다면 후배들에게 무슨 말을 해줄까라고 물어봤거든요. 오지 마 막 이런 얘기 있었는데 좀 물어봤어요. 디테일을. 겨울방학에 뭘 했어야 됐다? 하지 말았어야 됐다. 보인고에서 뭐가 영어는 중요한가라고 물어봤더니 애들이 대부분 다 첫 번째 뭐냐면 단어 암기를 되게 많이 했다, 했었다 했다가 되게 많았고요. 그 다음에 하지 말았어야 됐다가 이 문법을 하지 말았어야 됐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방향성을 잡아주셔야 되는 게 문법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여기는 가려놨는데 제가 이건 뭐냐면 이제 방이동에 있는 무슨 무슨 어학원 <laughs> 한번 들어보셨던 그런 광고 많이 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를 가지 말았어야 됐다라는 얘기가 한 20% 정도 됐습니다. 뭐 그다음에 보인고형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라고 해서 복수 정답을 고르라고 했을 때 일단 단어가 가장 제일 중요했다. 그다음에 독해가 가장 중요했다. 그다음에 문법은 문제풀이보다는 사실은 영작에 관련된 연습이 중요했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이제 어머님들 요거 고민하실 텐데요. 자, 지금 동네 학원에 이제 다니던 학원이 있죠. 그리고 대치동에서 윈터스쿨, 뭐 저희 학원뿐만 아니라 많은 학원에 윈터스쿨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상훈 영어 요 선지가 3개거든요. 자, 이 네 가지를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려 볼 건데, 자, 비용으로 따지면 압도적으로 이상훈 영어가 제일 저렴합니다. 그렇죠? 뭐 제가 싼 게 아니라요. 뭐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제가 좀 저렴해졌고요. 효율성을 따져봤을 때는 사실은 이거는 뭘 고려해 줘야 되냐면 이 보인고에 맞게끔 효율적인 수업을 해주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 동네 학원에서는요, 보인 있고 보성 있고 주변에 학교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방학 때 모아서 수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선생이 한정적이거든요, 자원이. 그래서 선생님들이 보인 말고 다른 학교 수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조금 사실 보인에 맞지 않습니다. 윈터스쿨도 마찬가지입니다. 100명, 120명, 140명씩 한 반, 두 반씩 갖다 수업을 하기 때문에 아무리 훌륭한 선생님이어도 보인고에 전혀 맞지 않는 수업이에요. 전 당연히 보인고에 맞게끔 수업을 해주고요. 당연히 내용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보인고에 맞게끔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장학생 선발고사가 있어요, 어머님들. 그래서 저는 그거 고려해서 쿼리까지 다 짰다는 거 말씀드려보고요. 자, 관리도 똑같습니다. 윈터스쿨은 관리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알아요. 영어는 특히. 근데 그게 어려운 게 뭐냐면, 그러니까 학생마다 또 학교마다 좀 차별화를 좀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조금 그게 안 되고 동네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아이들 그냥 보인고뿐만 아니라 다 모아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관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저는 외대 영어 전공했고요. 두각에서 보인고 수업을 하고 해성코멧이라는 학원에서 한성과고 대치동 최다 수강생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다원에서는 네, 외대부고 수업하고 유튜브에서는 네, 이런 거 가보면 이 네이버 블로그 이상훈 영어라고 있어요. 요거 검색하시면은 사실 한 번쯤은 네이버에다 뭐냐면 혹시 뭐 보인고 영어, 보인고 영어학원 검색해 보셨으면은 무조건 제 거 한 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가시면은 꼭 한번 가보세요. 제가 보인고에 관해서 사실 정말 정말 정보를 많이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면 아, 어떤 방향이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요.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가보면요. 원하는 게 있고 필요한 게 있습니다. 다시 우리 아이들은요, 사실 생각보다 강제성을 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인고는요, 저쪽 아이들이 동네에서 잘하는 아이들이 가는데 보인고예요. 그죠? 어느 정도 자기 대학 잘 가고 싶다라는 마인드가 있어요. 보성이랑 조금 아이들이 상위권 애들은 조금 비슷하지만 중상위권 애들은 차이가 많이 나요. 보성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 어쨌든 상위권 압도적으로 보인이 많거든요. 근데 중상위권 애들도 포함해서 생각보다 애들이 효율적인 학습보다는 강제적인 것을 더 원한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냐면 애들한테 시키면서 알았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아이들 그래도 자사 우리 보인 애들 서울대 1년에 30명씩 가고 연고대 합치면 수십 명씩 가는 그런 학교에서 아이들이 아, 정말 나는 깔끔하게 수업 잘해주고 자료 잘 만들어주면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단어 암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게으릅니다. 그래서 계속 불러서 철저하게 관리를 시켜줬더니 그랬더니 점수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후기 얘기를 했더니 다 단어 강제 학습했던 게 도움됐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다음에 연결돼서 사실은 꼼꼼한 관리가 이제 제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이유인데요. 이게 뭐냐면 저는 이제 단어 시험을 보게 되면 무조건 10% 기준입니다. 그래서 200개 시험 보면 19개까지는 통과고요. 19개 통과인데 보통 학원에서는 그거를 그냥 19개 통과했으니까 보내주어요. 하지만 저는 구두 시험까지 시킵니다. 애들이 19개 틀린 거는 계속 틀려요. 그래서 남겨가지고 구두 시험 계속 시키고요. 근데 이제 뭐 21개, 22개 틀렸으면 재시험입니다. 무조건 재시험입니다. 그래서 저희 조교쌤이 앞에서 이렇게 관리 감독 해주시고요. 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요. 아이들한테 좀 후기 좀 써봐라 라고 했더니 선생님이 단어 관리 너무 철저하게 해주신다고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줬어요. 그렇죠? 무슨 어학원 다닐 때도 재시험이 따로 없었는데 그래서 안 해오 갈 때도 많다 이거죠. 근데 이 친구가 못한 친구냐? 그렇지 않습니다. 잘한 친구예요.
기본적인 학습 능력이 좋은 아이인데 불구하고 어떻죠? 안 한다는 거예요, 남자애들이. 근데 이게 제가 증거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점수가 오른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중간에 5등급 맞고 기말에 3등급 맞았는데 이 친구는 딱 그거예요. 기본 학생 피지컬이 너무 좋은데 이 푸시를 안 하고 암기를 안 시키니까 점수가 안 나왔는데 제가 푸시라고 암기를 하고 강요하니까 점수가 오른 친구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4등급, 5등급에서 3등급, 2등급 올라간 친구가 제가 매년 많이 봅니다. 예. 자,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상훈은 굉장히 진실하다는 건데요. 저는 이제 뭐 무료 특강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요. 빨간 날이면 보통 애들을 평일에 불러가지고 뭐 개교 기념일, 현충일 이런 거 있거든요. 보통 내신이랑 겹쳐요. 그런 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도 저희 설날 때 제가 매년 합격자 대상으로 해서 이제 저거 있어요. 그 뭐죠? 그 장학생 선발고사 있거든요. 근데 영어는 범위 거의 확정입니다. 매년. 네, 그래서 그거 대상으로 제가 선발고사 무료 특강을 제가 진행을 할 거예요. 재학생은 항상 무료였고요. 뭐 비재현생은 올해부터는 자료비라도 받아야 되나 뭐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조금 추후 공지 어머님들 문자 학원에서 뭐 나가는 문자 꼭 받으셔서 무료니까요. 웬만하면 무료일 거예요. 그래서 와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건 이제 어머님들 디스쿨 가시면 이제 보인고 정보가 많아요. 이제 디스쿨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교육 사이트 거기서 정보 교류할 수 있는데요. 이런 얘기가 이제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뭐 아이들 얘기하고 이상훈 쌤은 뭐 보인고 진심이다, 괜찮은 탑니다. 어머님 이제 이게 후기입니다. <laughs> 제가 쓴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그다음에 이제 이건 제 이제 블로그에 있었던 댓글인데요. 어머니가 말씀하세요. 야, 이번에 등급 안 나면 시대로 옮겨. 그랬더니 학생이 싫어, 난 이상훈 쌤이 좋아. 해놓고선 이 친구가 결국엔 이번에 5등인가 6등인가 했습니다. 1학기 기말 때, 아 2학기 기말이. 그래서 점수가 등급이 굉장히 잘 나왔던 친구인데요. 그래서 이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제가 이제 코스트코 이제 어머님들 아시죠? 코스트코 왔더니 핫도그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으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애들한테 인스타 올렸더니 선생님 저희도 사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100개를 사가지고 네, 기다려가지고 한 시간 기다렸습니다. 100개 사가지고 학교 앞에 가가지고 핫도그랑 음료수를 나눠 줬습니다. 이렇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시험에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음료수 200개를 사갔습니다. 200개랑 근데 200개는 제 학생이 100명은 안 됐거든요. 한 80여 명 됐는데 좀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괜히 우리 학생들한테 조금 더 한 번이라도 뭐 하나 더 줬으면 좋겠다라는 애들은 좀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제 학생들 빵 하나 더 줬습니다. 근데 갔더니 경비실이 여기 있거든요. 다 아시죠, 여기 학교. 근데 경비 아저씨가 오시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나가라 그런 줄 알았는데 빵 좀 달라고. <laughs> 그래서 빵을 몇 개 더 드렸고요. 애들 나오면 공부 잘하는 애들은 사실 시험지부터 갖고 오죠. 그렇죠? 이게 시험 당일입니다. 시험 당일. 그래서 제가 아이들 시험 끝날 때 기다렸다가 바로 즉석에서 채점해가지고 바로바로 정보를 전달해줬고요. 그다음에 이건 제 직보 때 이제 수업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한 결과라고 말씀드려보는데요. 아마 결과는 뭐 제가 다 정보 조사를 했습니다. 다른 학원에서도 결과에 대한 얘기는 없습니다. 자기 학원에서 또는 자기가 보인고 몇 년 했고 뭐 정보가 뭐가 있고 블로그에 정보 많이 올리지만 그렇게 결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다 있거든요. 일단 전과목 1, 2등 하는 전과목입니다. 영어 말고 전과목 1등한 1, 2등한 학생이 제 수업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좀 독특하게 이 친구인데요. 원래 독학을 했습니다. 근데 영어 빼고 나머지 전부가 1등급이에요. 영어만 2등급이었던 거죠. 그래서 2학기 기말고사 때 들어왔는데 이 친구가 원래 30 몇 등이었어요. 그러니까 보인고는 15등까지가 1등급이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2등급 중후반이었는데 기말 때 시험이 어려웠는데 그걸 4등을 해서 합산 9등으로 1등급 마무리했다고 저한테 카톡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아마 이번에도 2학기 때도 전교 1등이 된 것 같고요. 이 친구도 전교 2등하는 친구 있고요. 너무 유명하죠. 원래 전교 1, 2등 항상 유명하죠. 그래서 1등급 15명 중에 7명이 제 수업을 들었다는 거죠. 2학기 기준으로 했을 때. 그다음에 2학기 기말고사 대비 언제냐면 딱 작년이, 아 작년이죠. 재작년이죠. 22년 2학기 기말이죠. 제가 보인고를 이 두각에서 처음을 시작했을 때 보다 800% 정도 제가 성장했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그쵸? 후기가 너무 많아요. 말하지도 않아도 자기가 보내요 이렇게. 네, 잘했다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점수 올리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정리를 못하겠. 이 친구는 100등 올랐습니다. 예. 엄청나죠? 뭐 이 친구도 100등 올랐네요. 저 깜짝 놀랐네요. 뭐 이런 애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후기를 제가 보내라고 한 것도 아닌데 이거를 뭔가 자르기도 애매했는데 제가 잠깐 멈춰드릴게요. 잠깐 보시면 뭐 제가 했던 가장 후회 없는 선택 중에 하나가였다. 쌤을 만나고서 영어 성적이 그래프와 목표치가 확실히 달라졌고 리얼 무슨 어학원 있죠? 거기서 이제 1학기 때 이 친구 1학기 중간 때 여기서 3등을 받았어요. 그래서 1학기 기말 때 16등을 했거든요. 15등까지가 1등급이었는데 그죠? 아깝게 2등급이 됐고 그 다음에 2학기 기말 때 1등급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잘하니까 얘가 학원 어디 가냐 물어봐서 친구도 한 7명 될 것 같고요. 뭐 그렇습니다. 저한테 살 좀 빼라고 <laughs> 맨날 이 친구가 저한테 구박하는데 네, 그래서 이만큼 학생들과 굉장히 가깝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저번에 설명했던 거랑 좀 없던 자료고요. 다른 데도 없습니다. 어디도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게 학교 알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가면 이 보인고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급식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학교 커리가 뭔지 다 나와 있습니다. 일단 20년 정보 말씀드리면요. 20년부터 23년까지의 데이터고요. 1학년, 2학년, 1학기, 2학기 평균과 표준 편차를 넣어놨습니다. 어머니도 평균은 아시겠지만 표준 편차는 조금 어색하죠.
말씀드려보면 일단 평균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등급 점수가 이거라는 겁니다. 자, 근데 아셔야 될 게 영어는 학기 지필고사가 60점 만점이에요. 그래서 중간기말 60점 만점에 수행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합산 100%로 환산했을 때 점수가 이 점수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일단 평균은 크게 차이가 없죠. 여기까지만 봐도. 편차는 뭐냐면요, 평균 값을 봤을 때 아이들 간의 차이가 크냐 적냐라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편해요. 1학년 1학기 편차가 19예요. 그런데 2학년 2학기 편차가 23이에요. 다시 요거까지 같이 봐줘야 돼요. 평균이 10점 차이가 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평균이 내려갔다라는 것은 못한 애들이 좀 어느 정도 생겼다는 건데 사실은 똑같은 애들이 못해졌다라는 게 아니라 애들이 2학년 2학기가 되면은 내신 안 합니다. 특히 영어 과목에서요. 왜냐면 영어가 가성비가 안 나온다는 얘기를. 왜냐면 암기를 막 해야 되는데 수능이랑 연결 안 되니까 사실은 보인고 딱 여기까지예요. 1학기 기말까지가 사실은 학종의 이 윤곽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요때까지는 비슷해요. 그리고 2학년 1학기까지도 사실 편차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근데 2학기 때 확 커지죠. 소위 말해 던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2학기 때부터 정시 준비하는 애들이 좀 많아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재밌습니다. 이런 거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보인고는 수학이 빡세고 국어가 빡세 이런 거 들어보셨죠? 제가 정확한 수치를 갖고 왔습니다. 일단 평균 값을 보면은 영어는 60점대 후반이죠. 근데 국어는 평균도 없지만 편차가 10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편차가 작다라는 것은 상위권 아이들 간의 간격이 촘촘하다는 소리예요. 그게 국어, 수학 요게 편차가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하는 아이와 못하는 아이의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상위권에 촘촘히 모여있고. 근데 영어는 어떻죠? 이 편차가 크다는 거예요. 영어가 그래서 아이들한테 보인고에서는 그래서 좀 기회의 어떤 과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100등씩 오르거든요. 그만큼 시키면 오르는 게 영어 과목입니다. 자, 그다음에 영어 내신 특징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무조건 어휘입니다. 어휘. 어휘가 되지 않으면 보인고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서술형 영작이 두 번째 이제 킬링 포인트인데요. 해석을 주냐 안 주냐가 어떤 하나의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주고 영작을 하라고 하면은 조금 쉽고요. 해석을 안 주면 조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암기 위주냐 no 암기 위주냐라고 했을 때 무조건 암기 위주고요. 문제가 많습니다. 자, 보세요. 중간고사 때 1학기 23년 기준이에요. 객관식 33개, 단답형 3개, 서술형 4개, 총 7페이지인데요. 1학기 기말 때 시험이 극강으로 어려웠어요. 그때 40문제가 나왔는데요. 애들 시험 시간 50분입니다. 마킹 시간 3분 빼면 사실은 몇 분이죠? 거의 분당 하나인데, 근데 사실 배점으로 보면요. 배점이 6대 4입니다. 다시 객관식 6이고요. 여기가 4, 55대 45 이런 식이에요. 서술형 단답형이.
문항 개수는 몇 배가 차이, 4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그렇죠? 근데 객관식을 그래서 빨리 풀고 얼만큼 점수를 여기서 덜 틀리냐가 핵심입니다. 상위권 1, 2등급 학생은요. 그래서 그러니까 중하위권 아이들, 제가 이제 항상 말하는 게 3, 4등급을 맞으려면 객관식만 잘 맞아도 사실은 3, 4등급은 갈 수 있다라고요. 그래서 1학기 중간고사 때 보면요. 이거는 2학기 중간고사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항상 모의고사와 단어장, 교과서 요 세 개가 메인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매번 달라지는데 2학기 중간 때는요. 2학년 걸 넣었어요. 그 다음에 여긴 안 들어갔지만 2학기 기말고사 때도 2학년 거랑 3학년 게 혼합돼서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과서는요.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2학기 기말고사 때는 교과서가 한과 들어갔다는 건 작년에 안 들어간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자, 범위 비율을 한번 보세요. 모의고사의 범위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렇죠? 배점 비율 같은 경우 6대 4가 유지가 됐고요. 자, 어휘, 독해죠. 그러니까 문법은 사실 20%인데 이것도 사실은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문법이 주관식이 4개라는 거. 그러니까 영작이 4개라는 거예요. 그냥 밑줄 친 것 중에 문법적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 개 골라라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 개 골라라, 고쳐라 이런 거 안 나와요. 보인고. 그러니까 문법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겁니다. 아, 이 단어장은 매년 이제 학교에서 선정을 해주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뭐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시중에는 단어장을 되게 많이 썼어요. 뭐 능률, 무슨 워드마스터 다 써가지고 이상한 걸 썼어요, 올해는. 네, 내년에도 뭘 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자료를 어떻게 주는지 좀 보여드리면요. 아무도 만들 수 없고요. 누구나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누구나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 지문 분석본이 제가 아까 시험 범위가 그랬죠. 모의고사가 들어갔을 때 항상 그 지문의 텍스트에 대한 분석본이 나가고요. 거기에 대한 변형 문제가 나갑니다. 그래서 메인 자료는 이렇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이걸 다 직접 제가 다 만듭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이제 보인고를 해주시는 학원에서는 선생님들이 이거를 다 돈 주고 사요. 아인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제가 영업 비밀 말씀드릴게요. 아인카라는 사이트가 있고 Exam4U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가면은 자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돈 얼마 안 비싸요. 한 20만 원 정도면은 두 개 연간 회원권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면 분석본이 잘 나오는데 괜찮아요. 저도 거기 가끔씩 참고하기도 하는데 거의 안 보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긴 정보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보인고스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애들이 학원은 다른데 교재가 똑같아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이 변형 문제 같은 경우 저는 이 딱 뭐죠? 딱 벌써 목차부터 보면 어휘가 3개죠. 학교 스타일에 맞게끔 보인고에 맞게끔 제가 다 하나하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엔 직보붕이라 해서 우리가 붕자를 붙이면 좀 밈 같은 거 애들 놀리는 좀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무슨 가붕이 뭐 이런 거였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왔는데, 그러니까 직보, 붕, 보붕, 보인고, 붕 뭐 이런 살짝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문제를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유형을 만들어서 줬더니 이번에 뭐 그죠? 똑같다. 영영정의가 똑같이 나왔어요. 제가 줬더니 심지어 뭐냐면 선지도 똑같아, 비슷한 게 많이 나왔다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어떤 학원에서 이렇게 안 줬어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왜냐면 저만 줬거든요. 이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뭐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어디에서 출처가 됐고 이 선지를 내는 패턴을 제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적중이 됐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뭐 후기가 너무 많습니다. 예. 후기가 잘 본 친구. 그 다음에 요거는요. 학교 단어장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단어장이 올해 보카 EBS 1800이라는 단어장이 있었고요. 안에 내용이 이렇습니다. 책이 두꺼워요. 근데 단어는요, 어머님들 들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버스나 지하철에서 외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건 근데 너무 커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손바닥만하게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단어장을 만들어서 줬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서 필요한 것만. 애들 뭐 발음기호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죠? 우리 알아야 되는 건 뜻과 예문, 예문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단어장을 만들어준다라는 것. 그다음에 이제 클리닉으로 제가 좀 유명한데요. 일단 이제 방학 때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화목에 금에 토요일, 일요일 <laughs> 거의 뭐 하나, 둘, 셋, 넷, 둘, 넷, 다섯, 5일, 주 5일 클리닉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온라인 클리닉은 제가 고려 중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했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이들은 효율성보다 강제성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아이들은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이제 뭐 복습 시험, 그 다음에 뭐 단어 재시험 있잖아요. 시간 정해놓고요. 왔으면 왔다고 어머님들한테 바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5분 늦으면 제가 바로 어머님들한테 바로 연락드리고요. 다른 스케줄 잡고 있습니다. 작년 이제 합격자한테 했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말씀드려보면요. 일단은 제가 수업 시간표를 3개를 깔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시간표를 하는 데가 있나 싶어요. 사실 저는 1학년은 반이 3개를 깔고요. 보인 2학년에 2반입니다. 방이동에서 2학년 2반 하는 데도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보인고 2학년 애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정시를 좀 바라보는 애들 많아진다고. 그래서 1학년 끝나고 겨울방학 때 학원을 잘 안 다니려고 해요. 방이동의 내신한 학원에서도 애들이 거의 안 듣습니다. 하지만 저는 애들이 많이 왔습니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표를 3개 가는 것만 봐도 사실은 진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표 뭐 예를 들어서 뭐 수학 때문에 빠져야 돼요 이런 거 좀 전 듣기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3개 깔아줄 테니까 올 수 있는 시간에 와라 라고 해서 시간표 깔았고요. 그래서 어쨌든 목표는 단어 암기를 정말 빡세게 할 겁니다. 2달 동안 제 단어 수업을 듣고 학교 갔을 때 아, 이상훈 선생님 수업을 들어서 아, 단어 정말 잘 됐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꼭 듣고 싶어요. 그래서 단어를 제가 집중적으로 하겠다는 거고. 자, 내신 선행은 뭐냐면 아까 제가 모의고사 시험 범위 들어간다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도 들어갈 확실할 범위가 있습니다. 무조건 작년 그러니까 23년도 3, 6, 9, 11 모의고사는 무조건 들어가요. 근데 그걸 다 할 수는 없어요, 저희가. 근데 시험이 내년 1학기 중간기말, 2학기 중간기말 언제가 제일 중요하죠? 1학기 중간이 무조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1학기 중간 때는요, 애들이 공부 별로 안 해요. 생각보다 안 합니다. 그래서 점수 뒤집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네, 1학기 중간 대비해서 네, 모의고사 준비를 할 거고요. 그래서 기본 독해, 기본 문법에 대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제가 설명회 때 이번에 처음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저는 수업이 예를 들어서 2시 수업이면은 15분, 20분 전에 미리 불러서 단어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단어 시험을 저는 200개 시험 보면 200개 다 쓰거든요. 시간이 좀 걸려서 애들을 좀 15분, 20분 정도 네, 미리 불러서 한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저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뭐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학원에 문의해 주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네, 문의해 주시고요. 제가 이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